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즈마키 포켓몬 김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제가 예능덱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포켓몬 카드인데 제가 이거 제대로 된 건 말고 제대로 된 덱 말고 따라큐 GX 예능덱을 한번 짜봤어요. 제가 제일 처음에 영상 올렸을 때 지우 대 따라큐 로켓단 그거 했는데 거기는 따라큐 덱을 한번 짜보았습니다. 뭐고요. 게임하는 걸 못 보여드리고 조금 녹화 시간이 조금 너무 좀 짧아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로켓단의 따라큐가 4장 들어가고요. 레시피 없이 짠 거여가지고 잘 안 돌아갈 수도 있어요. 따라큐 4장. 카드가 부족해서 제가 프린트한 카드도 있어요. 골트마니아, 아세로라, 제인, 레스큐 탱크, 네스트볼, 하이퍼볼, 배틀 컴프레서, 피피맥스, 피피맥스, 피피맥스. 오, 트레이너 수편한테 2개가 들어가고요. 왜냐하면은 따라큐 덱이 조금 에너지 붙이는 게 좀 힘들기 때문에 아이템이 빨리빨리 나올 수 있도록 트레이너 수편하면 된 겁니다. 그리고 초원의 삽바 2개 들어가는데 따라큐 정도가 기본이기 때문에, 그리고 HP가 좀 낮기 때문에 뭐더라? 초원의 삽박 필요합니다. HP 40 늘려주고 동시에 공격력까지 10 플러스 해주니까. 이것도 제가 프린트한 카드 나오는데요. 이거 차원의 요금이 없어가지고 프린트를 했어요. 아, 저희 아빠가 해줬는데 미스터리 에너지가 있고요. 일단 초에너지가 쫙 들어갑니다. 8장. 하프 남이라도 없어서 이렇게 프린트했고요. 서처도 없어요. 되게 제가 조금 많거든요. 이렇게 앞에도 있고. 그리고 N 필두브로가 들어가고요. 구즈마 이것도 이따가 다 짝퉁이에요. 가벼운 돌, 플라타노 박사가 이제 정품인 내장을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덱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대회가 준비해야 돼가지고 대회 준비가 덱이 있어가지고 이 따라큐는 그냥 제가 저번에 그 뭐더라? 제가 따라큐 워낙 좋아해가지고 한번 그냥 해보려고 한번 짜보려고 해가지고 한번 소개시켜드린 거니까 따라큐 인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데요. 따라큐 인형 여기 여기다 따라큐 인형 굉장히 조금 제가 따라큐 너무 좋아해가지고 귀엽게 해놨어요. 네, 제가 이렇게 따라큐가 구독하고 좋아요를 많이 눌러달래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이상입니다.